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어, 거두절미하고 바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 국회 동구청장배 어, 복싱대회 참여해주신 내빈 여러분들을 소개, 어, 광주 동구의 우리 문선화 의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함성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광주 동구의 체육을 책임지고 계시는 광주 동구 체육회장이신 구재길 회장님 소개해드립니다. 아, 좋습니다. 구재길 회장님이 소식적인 전일 복싱에서 복싱을 매, 매우 배우셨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동구의회 운영위원장이신 김현숙 의원님 소개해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자, 광주 동구의회 기획총무위원장이신 이지애 의원님 소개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오늘 대회 준비하시는 두 선수인데요. 자, 우리 전희겸 선수, 오, 오, 자, 첫 번째 경기 계속 진행되는데요. 우리 어, 선수들이 이 복싱대회에 참여하려고 육 개월 동안 열심히 어, 수련을 하고 왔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럴 때는 워우가 아니라 박수를 보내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성재 우리 복싱협회 회장님, 그리고 어, 먼 길까지 와주신 우리 장정구 우리 세계 챔피언 어, 챔피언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선수들 오늘 경기하는데 좀 힘들 수 있어요. 그러면 많은, 많은 응원과 박수, 환호 부탁드리겠습니다. 열심히 할 수 있도록 큰 박수 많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비 오는 날 먼지 나도록 제대로 한번 돌아옵시다. 화이팅! 오늘 모든 걸 다 잊고 제대로 한번 놀아가지고 다 끝나세요.
예, 감사합니다. 문선화 의장님. 누가 보면 저하고 남매 같은 느낌이 드는 문선화 의장님. 정말 멋졌어요. 문선화 의장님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충장축제 충장 발광 많이 즐기시기 바랍니다. 좋은 추억 많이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즐기세요.
자, 즐기지 말고 음료수 좀 사가지고 와요. 좀 저기.
안녕하세요. 이지원입니다. 오늘 정말 비가 오지만 즐겁게 하시고요. 충장 하면 발광 한번 해주십시오. 충장! 파이팅 하십시오.
이제 그만 올라오시라고 하세요, 이제. 자, 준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넷.
시작!
시작! 빨리 돌려요. 하나, 네. 아, 우리 지영님도 자, 갑니다. 준비하시고. 아, 우리 의원님. 아, 김현숙 의원님 안 되는데. 아, 김현숙 의원님 못 뛰는데. 자, 시작! 아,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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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만약에 이분이 다섯 개를 뛰게 되면 현금 오만 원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제가 조금 전에, 자, 다섯 개만 뛰면 됩니다. 딱 두 번 도전하겠습니다. 다섯 개만 뛰면 현금 오만 원. 우리 통장님 대표에게 오만 원 현금 갑니다. 주시! 자! 하나. 자.
문선화 동구의회 의장님 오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김현숙 동구의회 운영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다음, 다음은 이지애 동구의회 기획총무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큰 박수 환영해 주십시오.
떡볶이 아니 그분.
예, 그분 오셨습니다.
일빠 오셨어.
일빠 오셨습니다.
일빠.
어, 오셨어요.
이건 나오신 거예요?
좀 더 많이 드세요.
일빠.
네, 일빠 좀 더 많이 드십시오.
이게 그 유명한 어머니 발사에?
맛있다. 맛있어.
한번 한번 알겠습니다. 이쪽에서 한번.